안녕하십니까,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자, 오늘 제가 에스엠 식스 엘피지 가져왔는데요. 아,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에스엠 식스만 가져오면은 거의 이, 삼 주 안에 저 우리 구독자분들이 구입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특히 에스엠 식스 중에 엘피지는요, 어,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금 그래서 제가 좀 에스엠 식스 엘피지를 가지고 오려고, 예, 무던히 노력을 합니다. 그렇다고 또 비싸게 가져오면 안 되고 가성비 좋은 시세보다 어, 좋은 차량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도 제가요 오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먼저 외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제가 외관 먼저 보여드렸고요. 이 차량, 아, 에스엠 식스 엘피지 모델이고요. 십칠 년 유월식입니다. 그리고 이게 오만 킬로, 짧은 키로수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당연히 누유가 있을 수가 없고요. 이 차량은 또 좋은 점이 제조사 에이에스도 이 년 가까이 남아 있어요. 엔진 미션. 요즘에 뭐 엔진 미션이 퍼져버리면 문제가 생기면 뭐 기본이 뭐 백오십, 이백 가까이 들어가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그런 좋은 그 또, 어, 제조사 에이에스도 많이 남아 있고요. 일단 가격이, 가격이 이게 제가 원래 천백오십 받으려고 가져온 건데요. 천백만 원에 드립니다. 구독자분들에게. 이게 뭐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키로수도 너무 짧고, 요 차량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 차량 저번 달에만 에스엠 식스 한 대여섯 대 판매를 했는데요. 거의 일주일 안에, 며칠 안에 계약이 될 것 같다라는 예감이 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고요. 자, 뭐 외관 상태도 진짜 너무 깨끗해요. 지금 아시겠지만 이게 에스엠 식스는 지금 신차 같은 경우도 그 별로 바뀐 게 없어요. 워낙 이게 지금 디자인이 워낙 진짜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, 예, 뭐 지금도 중형차 중에서는 디자인은 갑이죠, 갑. 최고입니다. 지금 뭐 지금 광택도 아주 깨끗하게 광택을 잘 냈고요. 지금 뭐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. 지금 운전석 쪽도 뭐 기스나 이런 게 전혀 보이질 않고요. 차량은 노-, 너무 깨끗하게 광택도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뒤에 타이어 같은 트레드 같은 경우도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, 뒤에는 아주 많이 남았네요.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뭐 앞으로 뭐 사만 킬로 이상도 충분히 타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엘피지 마크 돼 있죠. 예, 친환경적인 엘피지, 조용하고 연비 좋고, 이게 또 연비가요, 엘피지 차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에스엠식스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그 앵꼬나서 넣으면은 이만 팔천 킬로밖에 안 들어가요. 아, 이만, 이만 팔천 원. 이만 팔천 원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까요? 에스엠식스 요거 버튼만 누르시면 거의 뭐, 예, 자동식으로 열리게 되고. 자, 그리고 이제 엘피지 가스통이 바닥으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넓은 적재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저 앞쪽까지 아주 넓습니다. 지금. 예, 아주 넓고. 자, 이렇게 넓은 트렁크 공간이고요. 자, 조수석 쪽 보시면은 깔끔합니다. 지금. 네, 아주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제, 예, 후방 센서 보이시고요. 외관 상태 뭐 살짝 자세히 보면 살짝 그 약간 기스 한두 군데 보일, 보일 정도? 그 정도로 저 외관 상태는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제가 이 열 한번 뒷문 뒤쪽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트 상태는요, 이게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차라서 그런지, 네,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지금 뭐 딱 그 오만 킬로미터 탄 차 같은, 예, 얼마 안 된 차 같은 그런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바닥에는 지금 원래 그 나올 때부터 그런 시트가 되어 있는데 제가 고급 코일 매트로 장착을 해드리고요. 이게 에스엠식스 정도만 돼도 제가 한번 앉아보면요, 예, 그 공간이, 앞뒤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, 헤드룸 같은 경우도 뭐 상당히 넓고요. 이게 그래도 에스엠파이브 노바보다도 훨씬 넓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운전석 쪽에 왔습니다. 지금 보시 접이식 백밀러 있고요. 자, 시트 상태 보시면은 운전석 아주 깨끗합니다. 지금 뭐 조수석도 그렇고 워낙 에스엠식스가 이게 시트를 좋은 재질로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. 예, 제가 탑승을 했고요. 한번 시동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동 한 방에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. 요거 뭐 접이식 백밀러, 예, 작동 아주 잘 됩니다.
지금 내비도 들어가 있어요. 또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, 운전석, 조수석 열선 시트하고 에코 모드 들어가 있고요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예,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, 네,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. 오토 라이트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도 이게 꼭 필요한 옵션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이제 블랙박스가 없기 때문에 제가, 예, 투 채널, 투 채널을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본네트를 열어서 엔진룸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네트를 열어봤고요. 확실히 엘피지다 보니까 상당히 조용하죠. 이 본네트를 열어야 그나마 좀 소, 소리가 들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은 지금 오만 킬로 운행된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교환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. 당연히 누유도 없습니다. 아, 엔진 미션 상태는 최상급이고 지금 제조사 에이에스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아, 뭐 지금 정말 말 그대로 최상급이라고 자신있게, 자신있게 제가 최상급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예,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. 어, 이 차량은 정말 가격 대비 가성비, 차가 정말 가성비 좋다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. 뭐 오만 킬로에다가 완전 무사고에다가 십칠 년식 제조사 에이에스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. 천백만 원이면 참 이거는 뭐 전국 어디 차량이라고 할지라도 가격이 비교가 되지가 않습니다. 저는 뭐 수수료도 받지도 않고요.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